안녕하세요. 유창한 하루의 유진입니다. 창원님이 자고 있어서 슥 준비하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집에 재난이 <laughs> 발생했어요. 이게 재난이야. 저희 집 창문에 틈새가 있는지 베란다 밖에 엄청난 러브버그가 지금 집을 공략했어요. 밖에가 습해서 그런지 제가 약을 뿌려놓고 잤는데 와, 씨, 이거 뭐야? 미쳤다. 러브버그들이 창문에 더덕더덕 바닥에 더덕더덕 죽어있네요. 오늘 시합을 가기 위해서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침은 항상 피곤하네요. 창원님이 자고 있어서 조용히 소곤소곤. 집에 먹을 게 없어서 아몬드를 간단하게 먹고 냉동실에 있는 와플을 구웠습니다. 우리 은정이가 캐나다에서 사다 준 메이플 시럽과 함께 와플을 먹어보겠습니다. 어제 많이 먹고 잤나 얼굴이 왜 이렇게 띵띵 부었지? 비가 오니까 검정색 양말을 신어볼게요. 선크림을 발라줘야 돼. 사람이 더워지고 있어. 오늘은 선캡을 착용하려고 합니다. 잠바 입고 막 담았는데 다 챙겼겠죠? 출발합니다. 사십팔 킬로미터 걸리네요. 도착하면 일곱 시 오 분? 빨리 가야겠다.
왼쪽 첫 번째 부스 안내 쪽에 오셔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유창한 화소요. 안녕하세요. 유창한 하루의 유진입니다. 오늘 마라톤 대회를 뛰러 왔는데 전마협의 모이자 달리자 <laughs> 대회를 뛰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십 킬로미터 대회를 뛰는데 커플런을 참가하게 됐어요. 네, 오늘 창원님이 아니라 새로운 남자와 함께 커플런을 참여하게 됐습니다. <laughs> 어, 새로운 남자를 소개합니다.
새로운 남자 오승민입니다.
<laughs>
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지금 원래 여자친구분이 새로운
바람의 현장을 보고 있어요.
네, 어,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커플과 함께 달리는 거를 이제 도와주고 계십니다. <laughs> 창호님이 원래 같이 커플런을 나가자고 해가지고 이걸 신청을 했는데, 아, 그놈의 갈비뼈는 또 이번에 왼쪽이 부러졌다고 달리기를 못한다고 그래서 저의 파트너를 변경해가지고 대회에 출전하게 됐습니다.
오늘의 클럽 대항전 오 인 일 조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프로들은 완주 후에 입장자 게시판과 안내방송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손잡고 골이 나는 게 아니어가지고 서로의 커플들이 이, 이해를 해줬어요.
하나 분실된 게 들어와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지금 늦었으니까 몸 풀러 얼른 가보겠습니다.
어, 강병길님이고요. 십 킬로미터에 참여하신 강병길님.
오, 기준 배번이 아직도 달려있어. 저희는 커플로 참가를 했지만 각자 몸을 풀고 따로 만나기로 했어요.
몸에 운동 향상에 돕는 아르기닌 음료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차피 자유롭게 출발해서 기록을 합산해가지고 커플런까지 시상하는 대회라고 하니까 최선을 다해서 저의 기록을 목표로 달려보겠습니다.
몸에 좋고 몸에 젖산이 쌓이면 또 최적의 음료라고 할 수 있는 이 음료를 지금 드셔볼 수 있고 휴대폰으로 큐알코드.
확실히 전마협은 대회 운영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어제 그제까지 엄청 더웠는데 오늘 시원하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역시나 대회장 주변에는 사람들이 화장실에 줄을 서 있어서 아까 보니까 조금 먼데 화장실이 있길래 그 화장실을 찾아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도 사람 많은 거 아니야? 어차피 몸도 풀 겸 해서 달려서 가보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화장실이 있어서 금방 다녀왔습니다. 이제 탈의하고 몸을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
응? 아, 아침을 너무 늦게 먹었더니 배가 아플라고 하는데 괜찮겠죠? 창호님의 요애미트를 훔쳐왔습니다. 음, 어, 너무 달아. 그 달리러 가보시죠. 지금 일곱 시 삼십일 분인데 십오 분만 가볍게 몸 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선수들이 몸 풀 수 있는 공간도 마련돼 있고 도로에서 왔다 갔다 러닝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몸이 너무 무거웠는데 오늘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가볍게 몸 풀고 뛰면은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 아마도? <laughs> 십 분 정도 뛰었는데 몸을 너무 조금 푼 것 같긴 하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승민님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못 만나면 안 되는데 만나야 되는데. 파이팅! 컨디션이 좀 어떠세요?
자, 그러나 이따 한 열 시, 열한 시에는 이십육, 칠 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요.
아, 좋은데 실력만 좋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천천히 즐겁고
최선을 다해 뛰어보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뛰어주세요.
안전한 달리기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늘 건강하셔서 전마협과
오늘 몸 컨디션이 어떠세요?
<laughs> 저도 컨디션이 좋진 않지만
오래오래 같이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 등 해야죠, 저희.
최선을 다해서.
감사합니다.
네?
오 등 해야죠.
아, 오 등이요?
네, 여러분 큰 박수 다시 한번
오 등 안에 들어야죠.
아, 삼 등 안에 들어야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다음은 추첨이
<laughs>
삼 등 안에 들어야죠.
있겠습니다.
죽어라 뛸게요, 저도.
꿈은 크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팀 이름이 뭐죠?
저희는 오늘 유창한 하루와 화소티비가 함께해서 유창한!
화소!
<laughs>
<laughs> 억텐 아닌가요?
아, 옥톤이긴 한데 뭐 해야죠. 뭐 먹고 살려면 해야죠.
둘 다 이 정도 텐션 아닌데 녹화.
네.
<laughs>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혹시 개인 목표 있으세요?
개인 목표요? 삼십 분대만.
삼십팔 분 때 뛰어야죠, 코치님.
<laughs>
삼십팔 분 때 생각하고 저도 왔는데.
네네.
당신은요? 삼십사 분대요?
저는 삼십사 분 때 뛸게요.
어, 삼십팔 분을 목표로 뛰어보겠습니다.
오. 네. <laughs> 억텐. <laughs> 화이팅, 화이팅. 박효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승민 화이팅! 박효진 화이팅! 제임스 화이팅! 박효진 화이팅!
조심, 조심!
홍사린!
박유진 화이팅!
홍사린!
박유진 화이팅!
자세가 폼탈 같은
자, 어서 오십시오. 한 바퀴 더. 자, 오천칠 번 십 킬로미터 거리. 자, 잘 달려오십시오. 목동 금방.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아, 내가, 예, 삼천오백.
사등 한 것 같은데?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주저앉은 유진 코치님.
진짜 후반에 포기하려는데 승민님이 자꾸 생각났어.
오늘 어땠어요?
와, 오늘 진짜 너무 습하고 너무 덥고.
너무 습하죠?
네. 초반부터 떨어져서 갔습니다. 너무 힘들어. 저는 이 등, 삼 등이 딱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수건을 안 챙겨왔어.
그리고 레모네이드도 함께 드실 수 있습니다.
수건이나 받을 데 없나?
남편 안 왔어요?
남편이 아프다고 해가지고.
난 너무 웃겨, 성은 씨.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시합 뛰셨는데 어떠셨어요?
오늘요?
참여하시는 기세.
제가 보스턴 뛰고 대회를 보스턴. 보령 나가고 이게 두 번째거든요. 작년에 많이 뛰었는데
네.
네.
어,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훈련도 안 했는데 너무 습해가지고 좀 힘드네요.
그리고 경기를 마치신 선수분들은 우리 이천
근데 훈련이라 생각하고 제가 지금 클래스 수업을 안 하니까 대회가 약간 훈련이라는 느낌으로
꿀떡과 함께 요구르트 맛있게 드시면서 회복하시면
네, 좋습니다.
하고 있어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후반에 엄청 빠졌어요. 아, 저의 짝꿍이 없으니까 심심하네요. 오늘 이따가 시상 몇 시에 하는지 모르겠는데 시상하고 바로 집에 가야겠어요. 너무 덥습니다. 갈아입으려고 했는데 시상을 한다고 하네요. 킬로미터 시상을 한다고 해서 십 킬로미터도 곧 할 것 같아서 바로 가려고 합니다. 십 킬로미터 시상이 진행되고 있어요.
태국에서 오신
옷을 갈아입었는데도 땀이 엄청나요.
발표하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승민님 시상.
네, 좋습니다. 자, 오 위부터 갈까요? 네, 오 위 하겠습니다. 삼천삼십육 번 오승민.
오승민 화이팅!
삼십오 분 십칠 초의 빠른 시간 내에 들어오셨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상장과 트로피. 네, 남성분들과 뭐 별 차이 없네요. 자, 여성부 이 등 십 킬로미터 삼천오백삼십 번 박유진.
박유진! 와!
자, 이 위부터는 삼십 분대로 들어오셨습니다.
박유진! 멋있다! 박유진!
삼십구 분 이 초 축하합니다.
이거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뭐예요? 케이스.
는
커플런.
어, 커플런도 나가야 되네.
있겠습니다.
팀은 무대 위쪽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망의 일 위 커플 기록입니다. 삼십칠 번대로 들어오신 유창한 화소.
자, 우리 일 위 팀 한번 소감 한 말씀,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저희, 저는 의정부고요.
부산에서 커플이세요?
어, 아, 아, 네, 왜 고민, 왜 고민하시고, 뭐 아니라는 건가요?
아, 우리 커플러님들.
왜 고민하시죠?
네, 자, 축하드립니다. 네, 일 위 팀이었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로 제가 호명해드리겠습니다. 설악 동심팀 칠칠삼 오청수 마라톤 클럽 축하합니다.
커플런 일 일 커플입니다. 제가 한번 이걸 꺼내보겠습니다. 아, 돈이 아니에요.
자, 사십삼 분 십사 초 만에
돈이 아니었다.
이렇게
계속해서 구 위 희서가
깔끔하게.
깔끔하게
새싹.
계좌로 송금한다고 하네요.
어, 예.
오늘 일 일 커플 여기서 끝! 이제 시상을 마치고 집으로 향해 보려고 합니다. 창원님이 점심 언제 먹냐고 기다리고 있어요. 같이 오자니까 오지도 않고. 그래도 오늘 진짜 삼십구 분만 뛰자 했는데 삼십팔 분 오십구 초 육구, 삼십팔 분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또 먼 길을 집으로 떠나야겠어. 아, 여기는 코스가 너무 길고 지루해서 한 사 킬로미터 지점부터는 너무 거리가 안 줄어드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역시 대회 끝나니까 나가는 차량이 많네요. 이 주차 지옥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나가는 중입니다. 그래도 여기는 전체적으로 주차할 곳이 넓고 주차비가 엄청 비싼 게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큰 부담은 없는 것 같아요. 팔월에도 한여름밤의 쿨이라는 야간 대회가 진행된다고 해서 그것도 한번 나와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처럼 엄청 덥겠죠. 그럼 얼른 창원님을 보러 집에 가보겠습니다. 오늘 창원님 없는 일 일 커플런 완료! 안녕!